최근에 전남지사 출마설이 나오고 있던데요. 네. 좀 밝혀주시죠, 속내를. <laughs>
저는 아직은 내년에 선거 생각은 하지 않고 있고요.
네.
지금 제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직 그 말씀을 드리긴 좀 이르고, 국민의 정부 때나 참여정부 때는 주변국과의 갈등이 별로 없었습니다.
네.
북한과도 어느 정도 이 교류를 할 수 있었고 우리가 주도적으로 좀 역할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, 박근혜 정권에서 이렇게 외교 파탄을 내놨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. 어쨌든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이 당원으로서 이 내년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지방선거에서 압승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고, 또 특히 이 과거와 달리 그냥 선거에서 이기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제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정권인 만큼 이 정치개혁, 구태정치 배격 이런 것도 국민의 명령으로서 우리가 이루어내야 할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 참신한 인물들이 많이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간판을 달고 나와서 정치를 바꿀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, 그것을 위해서 저도 작은 힘이나마 보탤 생각입니다.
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전남지사로 출마할 수도 있다는 뜻인 건가요?
출마해! 출마해!
네, 말씀을 안 하시네요.